오늘 스케줄을 말해줄게. 오늘 크림이 병원 가서 kennel cough랑 예방접종 맞아야 되고 산책 가야 돼. 산책 가서 엄마랑 여기저기 살 거 있어. 같이 구경 가고, 음, 또 어디 가지? 우리 꽃집 가서 강아지 보러 갈까? 응? 거기 크림이 닮은 강아지 있잖아. 친구 만나러 갈까?
크림이 오늘 병원 가서 주사 잘 맞을 수 있지? 크림이 주사 잘 맞을 수 있지? 음, 씩씩해. 그러면 산책 고고 출발!
봐봐, 얼굴 봐봐. <laughs> 너무 힘세다. 아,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음. 안녕. 안녕. 어? <laughs> 막 밀어. 어디가? 봐봐, 얼굴 봐봐.